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역시 아주 중요한 군사안보, 국방, 무기 관련 소식 간추려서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삼십여 년간 미국의 주요 전장에서 맹활약한 슈퍼코브라가 지난주에 전량 퇴역해서 미 해병대 장비 목록에서 삭제됐다는 소식입니다. 미 해병대의 주력 공격 헬기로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현재까지 일선을 지켜왔던 에이에이치 원 더블유 슈퍼코브라가 시월 십사일 고별 비행을 끝으로 퇴역했다고 더 드라이브가 현지 시각 시월 십구일 보도했습니다. 미 해병대는 십사일 루이지애나주에서 후속 모델인 에이에이치 원 제트와 함께 슈퍼코브라의 고별 비행을 갖고 퇴역식을 거행했는데요. 이로써 에이에이치 원 더블유는 전력화 삼십사 년, 총 비행시간 구십삼만 삼천육백십사 시간을 채우고 퇴역하게 됐습니다. 이란의 팔레비 왕조의 요구로 개발된 에이에이치 원 티 플러스를 기반으로 개발된 에이에이치 원 더블유는 한동안 쌍발형 코브라 헬기 가운데 최강의 성능을 보유한 공격 헬기로 평가받으며 걸프전을 포함한 여러 전쟁에서 맹활약해왔는데요. 특히 코브라 계열 가운데 처음으로 헬파이어 미사일과 사이드와인더 공대공 미사일 운용 능력을 보유하며 아파치에 준하는 성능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미 국방부는 에이에이치 원 더블유 기체 가운데 상태가 양호한 기체 일부는 에이에이치 원 제트 바이퍼 사양으로 개조해서 계속 사용하고 나머지 백여 대를 연방정부 공개 입찰 사이트에 내놓았는데요. 이 물량 가운데 일부를 우리 해병대 상륙 공격 헬기 소유로 가져와야 한다는 주장도 있었지만 결국 현실화되지는 않았습니다. 미 국방부의 중고 슈퍼코브라 매물은 아직도 살아있는데요. 논란을 겪고 있는 마린온 무장 헬기 대신 상태도 좋고 부품도 넉넉한 슈퍼코브라를 가져와 개수해서 일정 기간 좀 사용하고, 그리고 이제, 에, 카이에서 마린온을 무장 헬기가 아닌 공격 헬기로 개발해서 사용하는 방안을 검토할 필요가 있다라는 지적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슈퍼코브라. 우리가 이제 한미연합 해병 상륙훈련 해마다 해와서 요즘 안 하고 있지만 그거 할 때마다 이 슈퍼코브라가 와서 아주 뭐 여러 번 보여줬습니다. 요즘 이제 바이퍼들이 오는데, 이 슈퍼코브라는 이 코브라 공격 헬기 중에서 쌍발형입니다. 엔진 두 개. 우리 한국 육군이 쓰고 있는 코브라는 엔진 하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힘이 없어가지고 뭐 토우 미사일도 제대로 장착 못하고 그냥 주로 이 칠십 밀리미터 로켓 포드만 장착을 하고 비행을 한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 슈퍼코브라는 엔진 두 개, 그러니까 티 칠백 계열 엔진을 넣었어요. 티 칠백이 바로 블랙호크에 들어가는 그 엔진 계열인데, 이것도 천오백 마력에서부터 이천사백 마력까지 엔진 베리에이션이 아주 많아서 티 칠백 계열이라고 해서 다, 다 똑같은 건 아닙니다. 어쨌든 이 티 칠백 계열 엔진 두 개를 넣었기 때문에 기존 코브라보다는 훨씬 더 강력한 엔진 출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무장도 더 넉넉하게 달 수 있고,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열아홉 발짜리 로켓 포드, 칠십 밀리미터 로켓 포드 양쪽에 하나씩 달고, 그러면 로켓 스물, 어, 서른여덟 발, 그리고 헬파이어 미사일 한쪽에 네 발씩 해서, 어, 양쪽에서 여덟 발, 그리고 여기, 에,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 어, 탄약 칠백오십 발 이렇게를 달고 작전을 하거든요. 아파치하고 차이점은 나머지는 비슷한데 이 아파치는 여기가 이제 삼십 밀리미터 체인 건이고 여기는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입니다. 어, 그런 차이가 있죠. 삼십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 적 장갑 차이, 상부 장갑은 다 뚫어버리는 그런 엄청난 파워가 있고 전차의 상부 장갑도 뚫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건 그렇게는 안 되죠. 장갑차 정도는 공개할 수 있지만. 그래서, 어, 미 해병대가 아주 오랫동안, 어, 사용을 해왔던, 어, 그리고 이게 너무 이제 해병대는 마음에 들어서 이걸 바탕으로 다시 부품 운용 그 이 공통성이 아주 높은 AH-1Z 바이퍼 버전을 만들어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후반기형 몇 대를 가-, 이걸 이제 바이퍼로 또 개조를 했고, 그리고 이제 이걸 전량 퇴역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 일부를 지금 이제 미 정부 자산 매각 사이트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 올려놨는데 사라고, 중고 뭐 입찰하라고. 그래서 이제 그 올려놨을 때 우리 한국의 군사 전문가들이 저거 우리가 사야 된다. 지금 이 공격 헬기, 해병대 공격 헬기 하자고 하는데, 어, 저걸 먼저 사와서 이 미 해병대가 운영했기 때문에 어차피 우리 한국 해병대는 미 해병대하고 합동 훈련을 워낙 많이 하니까 미 해병대로부터 저 운용 어떤 그 교리, 전술 이런 것들 다 전수받고, 그리고 나서 일정 부분 운용하다가 나중에 아파치나 바이퍼로 갈아타든지 아니면 국산 그렇게 좋아하니까, 어, 무장형 이런 거 말고 진짜 공격 헬기를 개발해서 사용을 그때 돼서 하는, 과도기적으로 이게 워낙 싸니까 중고니까 이렇게 가자라는 주장도 있었습니다. 아무튼 뭐 저는 이 AH-1W, 어, 이 슈퍼코브라 중고 헬기 사와서 개조 하나도 안 하고 그대로 쓰더라도 마린온 무장 헬기보다는 훨씬 성능 좋을 것이다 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나 그대로 쓰진 않겠죠. 만약에 중고 사면 이 센서라든지 이런 거 완전히 이제 또 최신형으로 개조 개량해서 쓰겠죠. 그렇게 되면 사실은 이 헬기라고 하는 것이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기골이 전투기처럼 뭐 어마어마한 이 하중을 받으면서 기, 기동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헬기는 개량만 계속하고 엔진만 바꿔주고 이 배선만 바꿔주고 이런 소모품만 계속 바꿔주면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아니 뭐 삼십 년 지난 거 그거 어떻게 써? 아니다 이겁니다. 다르다 이겁니다. 다른 전투기하고는. 어, 그래서 헬기 삼십 년 썼으니까 사십 년 썼으니까 노후돼서 우리는 퇴역시키고 다 새로 사야 된다. 이 말은 뭐냐? 개량을 안 해왔기 때문에 못 쓰는 거예요. 부품이 없어서. 개량만 계속하면, 부품만 계속 공급이 되면 얼마든지 장기적으로 쓸 수 있는 게 육십 년, 칠십 년 돼도 쓸 수 있는 게 헬기입니다. 그래서 중고 사는 거 결코 그걸 삼십 년 된 걸 어떻게 사냐, 이십 년 된 걸 어떻게 사냐 라고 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런 베이스를 가지고 한번 손익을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입니다. 지난주에 아제르바이잔이 아르메니아군 S 삼백 미사일을 드론으로 파괴하는 영상을 공개한 지 일주일 만에 이번에는 아르메니아군이 에스 삼백을 이용해서 아제르바이잔군 항공기를 격추시켰다고 주장하고 나왔습니다. 지난주 아제르바이잔군의 이스라엘제 드론 헤롭으로 에스 삼백 발사기 두 대를 잃은 아르메니아군이 현지 시각 시월 십팔일 에스 삼백으로 아제르바이잔군 수호이 이십오 전투기 두 대를 격추시켰다고 아르메니아 국방부가 밝혔습니다. 아르메니아 국방부는 일요일 분쟁지역 상공을 침범한 아제르바이잔군의 Su-25 공격기 두 대를 에스 삼백 시스템으로 격추했다 라면서 격추를 보고받고 방공부대 지하 전화를 했다 라고 밝혔습니다. 격추 당신 시월 십팔일 정오께 수호이 이십오는 아르메니아군의 공군기지를 공습하기 위해 두 대가 편대를 이뤄 접근하고 있었는데요. 아제르바이잔군 공격기의 내습을 확인한 아르메니아군 방공포대는 에스 삼백 시스템을 가동해서 보유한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로 수호이 이십오를 격추했습니다. 아르메니아군 당국은 아제르바이잔이 휴전 합의를 깨고 민간인 지역에 기습 공격을 가했다 라면서 아제르바이잔군의 정전 합의 위반을 맹비난했는데요. 아제르바이잔 역시 즉각 반박 성명을 내고 우리는 민간 지역을 공격한 적이 없다 라면서 아르메니아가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양측은 지난 주말에 분쟁 지역에서의 무력 행사를 잠정 중단하기로 휴전 합의했었는데요. 합의 몇 시간 만에 다시 포격전을 벌이는 등 무력 충돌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Su 이십오, 북한에도 한 마흔 대가량 있죠. 이번 북한 열병식 때도 뭐 네온 쫙 두르고 비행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건 공격기입니다. 러시아가 개발한 이 전선 공격기인데 에, 비포장도로에서도 이착륙을 할 수 있어요. <laughs> 정말 뭐 러시아는 참 희한한 무기 만듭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hardpoint가 많이 붙어 있고 이 무장 능력이 아주 좋고 또 방탄 능력도 좋아서 저공 비행하면서 적의 기관포 이런 거 맞아도 격추되지 않고 그냥 폭격하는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문제는 이제 공대공 전투 능력은 거의 없죠. 예, 그런, 왜냐, 공격기니까 딱 봐도 뭐 기동성이 대단히 좋아 보이진 않죠. 기동성이 좋으려고 하면은 날개가 아주 불안정하게 생겨야 됩니다. 날개가 불안정하면은 확 꼬꾸라집니다. 아, 우리가 예를 들어서 글라이더 같은 거 날개가 옆으로 일자로 쫙 뻗어 있지 않습니까? 그건 아주 안정성이 있죠. 그런데 그런 것들은 날려도 이렇게 종이 비행기처럼 날려도 평평하게 날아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 일자형은 아닌데 약간만 이렇게 뒤로 뻗은 이런 후퇴익 같은 경우 이것도 그래도 역시 좀 안정적이에요. 그러나 전투기 날개들은 더 뒤로 확 뻗어 있죠. 이건 이제 불안정합니다. 불안정하면 그냥 꼬꾸라지죠. 꼬꾸라지는 것을 꼬꾸라지지 않도록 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동력이 좋아지는 겁니다. 그걸 또 이제 요즘은 digital fly by by wire system, 그래서 이 디지털 장비로 이제 잡아주고 이렇게 하는데, 하여튼 불안정하게 생겨야 기동성이 좋은 겁니다. 그런데 이건 불안정하게 생기지 않았죠. 그래서 기동성이 좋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미사일 날아오면 두들겨, 두들겨 맞겠죠. 그래서 아제르바이잔 군이 지금 사실은 전력이 더 좋습니다. 아르메니아보다. 그런데 이제 아르메니아의 S 삼백, 제가 사진을 보니까 S 삼백 중에서도 극초기형 S 삼백으로 보이는데, 왜냐, 과거에 소련 시절에 있었던 거 그거 그대로 자기네들이 인수한 것 같아요. 극초기형 같으면 천구백칠십 년대 버전인데, 이걸 이제 이스라엘제 어, 헤롭 무인 자폭 무인기로 이제 두 대를, 발사대 두 대를 파괴시킨 것을 아제르바이잔이 공개를 했고, 이번에 이제 아르메니아가 복수를 한 겁니다. 근데 Su-25가 너무 방심을 했다 싶습니다. 왜냐, 이 S 삼백 미사일 포대가 어디 있다는 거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그런데 그 다 알고 있는 S 삼백 포대를 완전히 무시하고 그 지역의 방공권 내로 들어가서 공군기지를 폭격하러 들어갔다? 아, 공군기지에 당연히 S 삼백 포대가 있죠. 그런데도 이 기동성 별로 안 좋은 Su 이십오가 바로 들어갔다. 원래 그렇게 하려면 시드 작전, 즉 이 S 삼백을 무력화시키는 시드 작전을 하고, 무력화되고 나서 전투기들이 그렇게 하고 나서 그리고 이제 공격기가 들어가서 활주로를 폭파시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과정 없이 S 삼백 완전히 무시하고 그냥 Su 이십오가 들어가다가 두 대가 격추된 겁니다. 그래서 S 삼백 완전히 또 이런 거 보면 완전히 장님은 아니구나, 완전 깡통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그렇게 된 이유는 아제르바이잔이 너무 방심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아무튼 지난번에 이 아르메니아가 이 아제르바이잔의 민간인 지역에다가 방사포 삼백 밀리미터 다련장 로켓 스메르치 같은 걸 쏘고 하는 모습도 보았고, 또 아제르바이잔도 또 아르메니아의 민간인 지역에다 폭격하고 이러는데, 민간인 지역에는 어 이런 폭격 행위를 하지 말아야 된다. 그건 전쟁 범죄죠. 어 그런 지킬 것은 지키고 서로의 어, 무력을 경쟁하는, 그리고 가장 좋은 것은 빨리 휴전하는, 그리고 휴전을 지키는 이런 에, 양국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